안녕하세요. 김신정 목사입니다. 세상 사람들 중에는 성경에 나오는 기적과 같은 것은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기적이 없다는 생각 정도가 아니라 그것을 굉장히 확실하게 믿고 아주 강력한 믿음으로 자리 잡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런 성경에 나오는 기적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도 일어난다고 믿고 나의 삶 가운데서도 그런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믿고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기적에 대해서 그것을 좀 잘못 생각하고 잘못 적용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 보면 홍해가 갈라지고 또 오병이어의 기적 또는 병자가 낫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들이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물고기 뱃속에서 동전을 구하기도 하고 가나 혼인잔치에서는 물이 포도주로 바뀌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와 엘리사는 기름이 계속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런 기적들을 보면서 생각이 이상한 쪽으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의 기름통도 계속 채워지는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고 또 나도 물고기 뱃속과 같은 전혀 생각하지 않던 곳에서 돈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로또 복권을 사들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고도 기도를 많이 하면 공부한 것보다 성적이 더 잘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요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뜻밖의 행복 또는 뜻밖으로 운수가 좋음이라고 정의되는데 하나님의 기적을 믿는 사람이 요행을 바라는 사람의 모습처럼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기적을 믿는 것이 요행을 바라는 사람처럼 일상생활에서 성실하지 않거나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면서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 잘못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의 기적은 불로소득, 즉 일하지 않고 뭔가를 얻는 것과도 비슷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 기적을 생각하면서 나도 일하지 않아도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떨어져서 잘 살 수 있을 것이라는 잘못된 생각으로 흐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물이 포도주로 변하고 또 기름이 계속해서 나오는 기적을 보면서 그런 기적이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면 쉽게 많은 돈을 벌 수도 있을 것을 기대하고 허황된 생각에 빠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들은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고 놀라운 기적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이 마치 우리가 별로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혀 그런 의도가 없으시고 그런 의도로 기적을 베풀지 않으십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실하게 행하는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가 먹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은 요행을 바라는 사람을 철저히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요행을 바라는 사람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행과 하나님의 기적을 믿는 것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기적과 요행은 아주 결정적으로 다른 것이 있습니다. 요행은 뜻밖의 행복 또는 뜻밖으로 운수가 좋음을 의미하지만 하나님의 기적은 뜻밖이 아니라 하나님의 분명한 뜻 안의 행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요행은 전혀 이유 없이 나타나는 것이 요행이지만 하나님의 기적은 많은 이유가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요행을 바라는 것은 단순히 운이 좋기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는 어떤 이유나 어떤 원인이 없이 단순히 확률적으로 생길 수 있는 운이 기적적으로 자기에게 일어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적은 그렇게 아무 이유 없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런 근거나 조건 없이 그냥 하나님의 기적이 결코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데는 분명한 조건이 있고 아주 분명한 이유가 있고 분명한 하나님의 뜻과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실 때 믿음을 확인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 혈루증을 앓는 여인을 고치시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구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에서는 맹인 두 명을 치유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운이 좋아서 기적과 같이 그들의 병이 낫는 요행이 그들에게 생긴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분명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또 요행과 하나님의 기적이 결정적으로 다른 것은 요행을 바라는 사람은 자신의 이기적인 이익이나 유익을 기대하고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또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적은 단순히 나의 이기적인 욕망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거나 사람들에게 선을 이루기 위한 큰 목적을 담고 있고 하나님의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기적들을 보면 자신의 이익을 위하거나 자신의 이기적인 것들을 위해서 기적이 일어나는 경우는 전혀 없습니다. 그 기적들은 철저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또 꼭 필요할 때 일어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홍해가 갈라지고 병자가 낫고 물 위를 걷고 하는 모든 기적들이 개인의 유익이나 쾌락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급박하고 하나님의 도움이 꼭 필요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서 불로소득이 생기기를 원하거나 기적적으로 부자가 되기를 바라거나 자신에게 큰 유익이 생기는 그런 요행을 바라는 것은 결코 성경적이지도 않고 그런 기적을 하나님께서는 주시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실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기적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을 유도할 수 없고 만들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의 질서와 원리를 존중하며 그 원리에 맞게 성실하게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야 합니다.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하나님이 필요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에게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요행이라는 것은 아무런 자신의 노력 없이 운이 좋아서 우연히 잘 되는 것을 꿈꾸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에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연히 기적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사위 놀이를 하듯이 우연히 사람들에게 그런 기적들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요행을 꿈꾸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요행을 바래서는 안 되지만 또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기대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이익이나 쾌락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하나님과 이웃을 잘 섬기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주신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믿고 바라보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 요행을 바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이익이나 쾌락을 위해서 내 자신의 삶 가운데서 어떤 요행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그런 요행을 위해서 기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기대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삶과 나의 삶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도록 노력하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질 것을 믿고 바라보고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연한 요행을 통해서 내가 더 잘 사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를 고민하고 노력하여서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랍고 신비한 그런 기적들이 충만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